또 다른 예가 나타나 있어요. 철고체하고 철삼가이온이 서로 반응을 했어요. 철고체는 전자를 잃어서 철이가이온, 철삼가이온은 전자를 얻어서 철 플러스 이가이온으로 저렇게 생성이 되고 있죠. 이 반응에서 양극 산화 반응에서 철고체 일 몰이 전자를 이 몰을 잃었어요. 철삼가이온 일 몰이 전자를 일 몰 받으면 철이가이온이 되는데 전체를 이를 곱하게 되면 어때요? 전자 이 몰 잃고 전자 이 몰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다 합하게 되면 위에 반응이 되고, 하여튼 양극 산화 반응은 철이 전자 일어서 철 이가이온이 돼요. 철이 전자 일어서 철 이가이온. 음극 환원 반응에서 철 삼가이온이 전자를 받아서 철 이가이온이 되죠. 철 삼가이온이 전자를 받아서 철 이가이온이 되는데 철 삼가이온과 철 이가이온은 같은 수용액 중에 있기 때문에요. 두 개가 균일하게 혼합돼요. 균일하게 혼합되면 이것들 사이에 계면이 있다고 보는 게 없다고 보죠. 당연히 없죠. 균일한 혼합물이. 그래서 이런 경우는 콤마로 표현하고 중간에 염다리, 더블 바, 염다리 이렇게 보통은 설치가 돼요. 그리고 싱글 바는 항상 고체 전극 표면하고 전해질 수용액 사이에는 저렇게 싱글 바로 표시를 하더라. 표준 전지 전위를 계산을 할 때는요, 항상 양극에서 산화 반응이 나죠. 음극에서 환원 반응이 나죠. 그래서 양극의 산화 전위값, 표준 산화 전위값 더하기 음극의 표준 환원 전위값을 하게 되면은 여기 표준 전지 전위가 됩니다. 전지가 일종의 뭐라고 보였냐면은 전기화학적인 세포 셀로 표현이 돼요. 그래서 electrochemical, electrochemical cell이기 때문에 줄여가지고 그냥 셀이라고 표현하죠. 그래서 표준 전지 전위는 음극의 표준 환원 전위값, 환원은 reduction이에요. 더하기 양극의 표준 산화 전위값, 산화는 oxidation이죠. 그래서 그렇게 합을 해서 구하게 되는데, 음극에 대해서는 표준 환원 전위를 그대로 쓰는데 양극도 뭘 써요? 환원 전위를 쓰고자 할 때는 어떻게 되냐? 원래 양극은 무슨 반응입니까? 산화 반응이잖아요. 산화 반응인데 환원 전위를 고쳤기 때문에 부호가 반대가 되거든요. 앞에서 마이너스 뭐로 곱하게 되면은 결국 똑같이 나타나겠죠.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원래 우리가 화학평형 단원에서 이거 우리가 배웠어요. 델타 G는 델타 C naught 더하기 알티 엔엔큐. 항상 현재 상태에서의 깁스 자유에너지에 해당되는 델타 G하고 표준 깁스 자유에너지 변화 사이에는 무슨 차이가 있어요? 알티 엔엔큐만큼의 차이가 있다는 거 반드시 기억을 하셔야 돼요. 자, 이렇게 나타내야 되고, 요 식에서 델타 G는 마이너스 엔에프예요. 그러면 델타 G 나스 마이너스 엔에프이 나시죠? 대입을 하고 난 다음에 양변에서 마이너스 F로 나눠주게 되면 E는 E는 빼기 엔에프분의 알티 logarithm Q로 표현될 수가 있, 있겠고, 이렇게 표현된 데서 이 logarithm Q, 자연 로그 Q를 상용 로그 Q로 고치기 위해서는 환산인자 이 점 삼공삼을 곱해주면 돼요. 이 점 삼공삼 곱하기 상용 로그 Q로 저렇게 적으면 되죠. 그리고 이십오 도씨 조건이 되면은 여기 절대온도가 이백구십팔 점 일오 켈빈, 기체 상수는 밑에 보니까 패러데이, 이제 에너지와 관련된 계산이죠. 따라서 줄 단위가 들어가야 되니까 팔 점 삼일사오 줄 per 켈빈 배 일 팔 점 삼일사오 줄 per 켈빈 몰. 그리고 F라고 하는 것은 일 패러데이죠. 전기의 아버지라고 했어요. 그게 구만 육천오백 쿨롱에 해당이 됩니다. 일 패러데이가 구만 육천오백 쿨롱이다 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나온 거냐면은 뒤에 있겠지만 우리가 여기서 해보면은 전자 일 몰의 전하량이죠. 전자 한 개의 전하량이 얼마입니까? 일 점 육공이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십구 승 쿨롱입니다. 그리고 전자 일 몰은요. 전자 몇 개라고요? 육 점 공이이 곱하기 십의 이십삼 승 개죠. 초복과 중복이 지나면은 캐갱캥 개가 두 마리 사라졌어요. 이렇게 해서 요거 곱하기 요거, 예, 몰이 되고 쿨롱 per 몰이 나왔죠. 그래서 일 몰의 전하량이 이거 계산해 보면 얼마가 됩니까? 구만 육천오백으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구만 육천오백 쿨롱이라고 하죠. 그렇게 대입하게 되면은 이십오 도씨에서는요. E는 E naught 빼기 N분의 영 점 영오구이 voltage 곱하기 상용로그 Q로 표현될 수가 있어요. E naught이라고 하는 것은 표준 전지전위죠. 표준 전지전위는 음극의 표준 환원전위 알고 양극의 표준 산화전위 알면은 계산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표준 산화전위, 표준 환원전위는 보통 데이터로 주어졌어요. 이렇게 해서 표준 전지전위 나는데, 근데 이 표준이라고 하는 조건을 쓰려면은요, 반드시 어떻게 됩니까? 현재 상태가 이십오 도씨, 그리고 또 이 이온들의 농도는 반드시 처음에 일 몰 농도로 시작을 해야 돼요. 그리고 기체들이 있는 경우에는 그 부분 압력이 얼마? 일 기압이 돼야 되는데 그런 경우는 사실상 거의 없어요. 상업용 전지, 배터리는요, 그렇게 표준 상태 조건 일 몰 농도 일 atmosphere를 만족하는 그런 전지가 없어요. 세상에. 상업적으로 적용한 거는 하나도 그런 게 없어요. 그러니까 현재 상태에서 전지, 전위 그러면은 그거는 기본적으로 어때요? 표준 전위가 아니죠. 그래서 현재 전위값을 구할 때는 항상 무슨 식을 씁니까? 이런 식을 쓰죠. 그래서 이 식이라고 해도 되고 이 식이라고 해도 되고 하여튼 이 식을 우리는 뭐랍니까? 네른스트 식이라고 이야기하죠. 네른스트가요, 한 가지만 했어요. 자, 델타 G가 마이너스 엔에프이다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생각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 공식 원리 알죠? 이 공식에다가 이 공식, 이 공식에다 이 공식 도입해서 무엇이 나왔어요? 네른스트 식이 나왔죠? 참 이름 내기도 쉽다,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의전이나 지전의 약대나 또는 여러분들이 기술고시라든지 변리사 시험에 합격하고 난 다음에 또는 여러분들이 대학교 교수님이 되고 난 다음에 자꾸 생각을 많이 하세요. 나만의 식. 그렇죠? 그래서 다른 분들이 한 거에다가 조금만 숟가락을 더 얹어 놓으면은 여러분들은 밥을 배 터지게 쳐드실 수가 있어요. 예, 배 터지게이기 때문에 드시는 것이 아니라 앞에 하여튼 드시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배 부르게 드시도록 하시고 국위를 선양을 해주도록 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미리 여러분에게 존경의 마음을 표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네른스트식, 네른스트식 표준 상태에서의 전위값뿐만 아니라 현재 상태에서 전위값까지 계산을 할 수 있어요. 자, 그리고 네른스트식을 응용을 어떻게 하냐라고 하는 걸 볼까요?
그래서 수업을 혼자 해야 되나 봐요. 그죠? 그래서 가라. 저기 안 보이는 데 가서 나중에 앉아 계세요. 자, 네른스트식을 응용한다. 구리금속과 철삼가이온이 반응을 해서 구리가 산화가 됐어요. 철삼가이온이 전자를 받아서 철이가이온으로 됐죠. 그리고 현재 상태의 농도를 보니까 일 몰 농도예요. 아니에요. 아니죠. 표준 상태 농도가 아니기 때문에 이 전위값을 구할 때는 어떻게 한다? 네른스트식을 써야 되는데 그때 네른스트식을 쓸 때 세 가지 방식으로 쓸 수가 있어요. 자, 처음부터 네른스트식을 쓰는 거예요. 이십오 도씨 조건이기 때문에 이십오 도씨에서의 네른스트식은 E는 E naught 빼기 N분의 영 점 영오구이 voltage 곱하기 상용로 Q죠. 이 반응에서의 Q값이라고 하는 것은 뭡니까? 예, 철삼가이온의 농도의 제곱 분의 구리 이가이온의 농도 곱하기 철 이가이온의 농도의 제곱으로 표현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Q값에다가 그거를 대입하게 됩니다. 몇 전자 반응입니까? 전자 이 몰이 떨어져서 이 몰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전자 반응 N값이 이죠. E naught은 어떻게 구해요? 아, 구리의 표준 산화전위값 더하기 철 삼가이온의 표준 환원전위 값을 하면 되는데 여기 계수에다 이를 곱했다고 해서 표준 환원전위 이 곱하면 안 돼요. 표준 산화전위나 표준 환원전위는 뭐기 때문에? 세기 성질이기 때문에 그 값을 그대로 사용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것의 표준 산화전위가 마이너스 영 점 삼사 볼트, 그 다음에 철 삼가이온이 철 이가로 되는 표준 환원전위가 영 점 칠칠 볼트 합하게 되니까 영 점 사삼 볼트가 되겠죠. 그래서 그 값을 그대로 적용하고 이전자 반응이기 때문에 N값이 이. 좀 전에 제가 Q값 이야기했죠. 그래서 주어진 농도를 그대로 대입해서 풀게 되면은 전체적으로 이 전위값은 영 점 사삼 볼트를 주는데 현재 상태가 표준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현재 상태를 다 고려해 보니까 그거보다 좀 떨어져서 얼마가 되세요? 영 점 이오 볼트가 됐죠. 그러니까 처음부터 네른스트식을 써도 되고요. 이제 다음과 같이 해도 돼요. 전체 이 현재 상태에서의 전위라고 하는 것은 음극의 환원전위값 더하기 양극의 산화전위값, 그리고 음극은 음극대로 네른스트식을 정하고 양극은 양극대로 네른스트식을 제공하죠. 음극이 어떤 반응이었습니까? 음극은 바로 요 반응이죠. 요 반응의 Q값이 있죠. 이 반응의 Q값은 철삼가이온의 농도의 제곱 분의 철이가이온의 농도의 제곱이에요. 그래서 그 Q값을 여기다가 적용하게 되겠죠. 그리고 양극의 산화 반응에 대해서는 산화 반응에 의해서 여기 구리가 이렇게 된 거고 이것의 Q값은 뭡니까? 구리 이가이온의 농도죠. 그래서 Q값이 구리 이가이온의 농도 그대로 들어가게 되고 모두 이전자 반응이에요. 이가 들어가게 되고 그리고 각각의 표준 산화전위, 표준 산화전위 전위를 쓰게 되죠. 그러니까 여기 전지 전위는 음극의 환원전위 더하기 양극의 산화전위를 하는데 음극의 환원전위만 네른스트식 적용, 그 다음에 양극의 산화전위만 네른스트식을 제공할 수가 있죠. 앞에 하고 무슨 차이가 있습니까? 앞에 거는요, 아예 통째로 네른스트식을 제공하고 이 전위는 그냥 환원의 환원전위예요. 산화의 산화전위에 다 고려한 전, 표준 전지전위예요. 표준 전지전위. 그렇죠? 음극의 표준 환원전위, 양극의 표준 산화전위를 합한 전체 표준 전지전위. 그 다음에 Q값이라는 것은 이 두 반응 중에 한 개만 이야기한 거예요. 전체 반응의 Q 값이에요. 전체 반응의 Q 값이에요. 그래서 한꺼번에 적을 수 있고 이렇게 적고 난 다음에 각각에 대해서 네른스트식을 적용할 수 있죠. 앞에서 우리는 뭐라고 했냐면은 양극의 산화 전위를 쓰지 않고 양극에 무슨 전위 쓸 수 있어요? 환원 전위. 대신에 앞에 마이너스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한 것이 풀이 세 번째 겁니다. 양극에 대해서 이렇게 환원 전위라 하고 그때는 이 중간의 값이 뭐가 들어간다고요? 마이너스가 곱해져야 되겠죠. 그래서 그렇게 해서 표현하면 되고 이러면 책에는 정확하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양극의 산화 반응으로 본 것이 아니라 뒤집어서 환원 반응으로 봤기 때문에 Q 값을 적용할 때도 어때요? 예, 환원 반응에 대한 거. 그리고 이 표준 전위값도 산화 전위가 아니라 무슨 전위가? 표준 환원 전위로 환산해서 구리의 표준 산화 전위가 마이너스 영 점 삼사이기 때문에 구리의 표준 환원 전위는 얼마입니까? 플러스 영 점 삼사죠. 그래서 그렇게 적용을 해서 적을 수가 있겠죠. 이렇게 제가 어떤 특정한 예를 가지고서 네른스트식을 적용하는 원리를 방법 일, 이, 삼에 대해서 했는데 여러분들은 이것들을 자유자재로 쓸 수 있어야 돼요. 그래야 여기다가 괄호 비워놓고 뭐가 들어갈까요? 여기 뭐가 들어갈까요? 여기 괄호 비워놓고 뭐가 들어갈까요? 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거기 안에다가 예, 답을 넣을 수가 있겠죠. 뭐 사과가 들어가겠죠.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답을 적도록 하십시오. 여러분 교재 백이십삼 쪽에 이렇게 네른스트식을 제공하는 걸 통해서 피에이치를 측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피에이치 측정하는 피에이치 메타는 전기화학적으로 측정하는 방법이죠. 이 피에이치를 측정하는 부분에 대해서